시즌 육 다시 십사. 사고 정지를 깨는 질문. 멈춤을 다시 움직임으로 바꾸는 초급 훈련. 부제: 생각이 멈추는 순간 질문이 다시 길을 연다. 일. 현실. 멈춤은 지식 부족이 아니라 선택 과부하 때문이다. 요즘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안 난다기보다 생각이 너무 많아서 못 움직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루 종일 수십 개의 선택을 합니다. 어떤 기사를 클릭할지, 어떤 영상을 볼지, 무슨 말을 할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어떤 관점을 따라야 할지. 선택은 많아졌지만 정작 내가 무엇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가는 더 모호해졌습니다. 그래서 사고는 이렇게 멈춥니다. 지금 중요한 게 뭘까? 이 중에 뭘 먼저 해야 하지? 생각은 많은데 구조가 없네. 멈춤은 공백이 아니라 우선순위 상실입니다. 질문 공명은 이 순간 가장 작게 작동합니다. 혼란 속에서 하나의 질문이 사고의 우선순위를 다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 성찰. 사고 정지의 정체는 막힘이 아니라 정리 불가다. 사고 정지는 부족함이 아니라 정리되지 않음에서 생깁니다. 두 유형이 있습니다. 일. 정보 과부하형. 머릿속에는 생각이 많은데 정리할 언어가 없어 멈추는 경우. 머릿속은 복잡하지만 입은 멈춘 상태. 이. 정답 공포형. 틀리면 안 된다는 감각이 남아있어서 아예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 맞아야만 말할 수 있다. 두 경우 모두 사고의 출구가 필요한데 그 출구가 질문 하나입니다. 질문은 생각을 한 줄로 꺼내주는 가장 작은 통로입니다. 삼. 대비. 오늘 훈련, 사고 정지를 깨는 세 문장 질문법. 멈추는 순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단순한 세 문장 질문 세트입니다. 일 단계. 지금 무엇이 있지? 현재 가진 정보 상황을 한 문장으로 꺼내기. 사고가 다시 움직이는 출발점. 이 단계. 무엇이 막히지? 모르는 것, 정리가 안 되는 부분을 지목하기. 막힘을 객관화하면 정지가 풀린다. 삼 단계. 에이아이에게 먼저 뭘 물어볼까? 에이아이와의 대화를 재시작하는 단 하나의 방향 설정.
여기서 자연스럽게 질문 공명의 미세한 기본 리듬이 작동합니다. 한 질문이 다음 질문의 문을 열어주는 구도. 사. 비전. 사고가 다시 움직이는 사람이 되는 법. 사고가 멈춰도 질문 하나만 있으면 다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움직임이 매일 반복되면 무엇이 생기나? 질문이 쉬워지고 말이 풀리고 사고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에이아이와의 대화가 편해지고 자신만의 사고 흐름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초급 단계의 핵심 목표입니다. 멈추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 정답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멈춰도 다시 시작할 줄 아는 사람. 여기서 질문력의 기초 체력이 생깁니다. 오. 결론. 오늘의 미션. 미션 일. 사고 정지 체크. 오늘 하루 동안 멈추는 순간을 한 번만 포착하세요. 미션 이. 세 문장 질문 세트 사용. 멈춘 순간 바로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지금 막히는 것은? 에이아이에게 먼저 물어볼 것은? 핵심 메시지. 사고는 멈추지만 질문은 항상 다시 시작을 만든다.
에이아이는 우리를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다. 다만 우리가 질문을 멈출 때 스스로 대체될 뿐이다. AI 시대의 생존법은 질문하고 이해하고 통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A I is a treasure house, but the key lies in your question. 에이아이는 보물 창고다. 그러나 열쇠는 당신의 질문에 달려 있다.